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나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연휴 기간 새벽 예배는 자율적으로 드립니다. 돌아오는 금요일 1월 31일부터 새벽 예배 재개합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죄를 사하는 권세임을 예수님이 알려주십니다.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제대로 걷지 못했을 거예요. 몸의 절반 또는 신체기관의 대부분을 마비되듯이 살아가던 사람입니다. 17절에 보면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부류가 나옵니다. 하나는 바리새파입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의 여러 분파 중 하나인 바리새파고요. 사두개, 바리새파, 에센파 있는데 오늘은 바리새파와 또 율법교사가 나옵니다. 바리새파의 특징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철저한 율법 준수, 부활도 믿고 천사도 믿습니다. 그러니까 파리새라는 말 자체가 분리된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나는 분리되었다, 율법 잘 지킨다, 이런 자부심이 있었고요. 또 오늘 본문에 나온 또 다른 부류는 율법교사들입니다. 이 율법교사인 서기관들은 지도층이에요. 뿐만 아니라 사법제도에서도, 유대 사법제도에서도 자기들의 어떤 일종의 역할이 가능했던 지도층이 바로 이 율법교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풍병자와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이 일반 성도가 아닙니다. 바리새파와 율법교사.
예를 들어서 신학, 종교 전문가와 또 성경을 가르치는 그 전문가들이 모였다라는 게 되겠죠. 18, 19절을 보겠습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자, 19절 보시면 제대로 못 걸으니까 침상째 지붕 위에서 예수님 앞으로 이렇게 달아내립니다. 마가복음서에는 몇 명이 메고 왔다고 나와 있습니까? 마가복음서에 보면은 2장 3절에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상이 이렇게 네 귀퉁이가 있으면 이쪽에 한 명, 나머지 세 귀퉁이에 한 명씩 해서 네 사람이 메고 와서 지붕에서 내린 거죠. 그에게 예수님이 죄사함을 선언하십니다. 누구도 할 수 없었던 죄사함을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놀라운 선언입니다. 죄로부터 선언. 이것은 바로 이미 1장 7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바로 세례요한 탄생 시에 세례요한의 역할 중에 하나도 역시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백성들이 돌이켜야 됩니다. 자기 방식대로 구원을 얻고자 애쓰던 모든 직업군의 사람들도, 군인도, 세리도, 어부들도 이 죄사함의 메시지를 세례요한으로부터 들었었습니다. 요한의 세례를 통해서 이미 이 죄사함의 메시지가 선포되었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지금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완전한 구원 체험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죄사함 선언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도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볼 때는, 아니 누가 감히 죄사함을 이야기하냐? 당신이 하나님이냐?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을 예수라는 작자가 지금 하고 있다. 5장 32절에 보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부르기 위해, 십자가 앞으로 그 구원의 메시지를 듣게 하기 위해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니까 죄사함의 주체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게 당시 듣는 사람들에게는 불쾌했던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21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라는 두 부류가 여기 나오죠. 이들이 굉장히 지금 당혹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죄 용서다. 절대자만이, 창조주만이, 우리를 창조한 그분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데 그 죄를 용서하신다는 하나님이 이 땅의 한복판에 들어온 겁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그 죄 용서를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다? 설마 하나님과 그러면 자신을 지금 동일시 시키는 건가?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둘 다 쉽지 않아요. 죄 용서에 대한 메시지, 그리고 환자에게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어느 게 더 쉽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읽은 구절에 나오는 두 행위, 죄사함을 선포하는 행위와 침상에서 일어나게 하는 행위 모두 하나님의 그 절대자의 권세를 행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걸 누가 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두 가지 행위, 죄를 선포하시고 우리를 중풍이라고 하는 그 환자의 침상에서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아멘. 이렇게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본인이 갖고 있으심을 말씀하셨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중심이 죄 사하는 권세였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분이에요. 이것이, 이 메시지가 초대교회로 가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용서하는 그 교회의 언어로 정착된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을 오늘 받고 있는 누가복음 1세기에 예를 들면 그 교회 공동체의 이 교회 언어로 정착된 것 같아요. 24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예수님은 이렇게 치유된 환자를 공동체로 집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여러분, 회복을 받았습니다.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교회와 가정으로 다시 파송되는 그 교회 현장과 가정의 현장으로 들어가는 일입니다. 마지막 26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자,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중풍병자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로 마무리됩니다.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이 사실을 본 사람들이 경외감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자연스러운 우리 인간의 반응이 이 두 가지 아니겠어요? 아, 두렵다, 대단하다. 와, 이 고쳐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할 수밖에 없구나. 이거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정리를 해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은 바리새파 운동과 대비되는 길임이 드러났습니다. 죄사함은 바리새파, 그러니까 종교의 고유 권한이라고 아마 자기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만 할 수 있다. 종교의 영역에서만 이 죄사함이 가능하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죄사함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임을 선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예수님께 임한 그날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지붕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했다는 점을 누가복음은 강조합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사이에 가로막힌 지붕, 그것을 뚫고 내려가 예수를 대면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뚫어야 될 그 지붕이 혹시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한 발자국 나아가고자 하지만 막혀있는 그 지붕, 내가 예수님이 아닌 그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지붕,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 우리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대면하기에 가로막고 있는 그 지붕, 누가복음은 그 지붕이 뚫렸다라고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휴 기간을 평안히 건강히 보내시면서 중풍병자가 지붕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했듯이 우리의 삶 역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지붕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 대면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풍병자였고 일어나지 못한 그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가정공동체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현대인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지붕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와 대면할 수 있는 치유와 회복의 능력을 모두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